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미국에서 자동차를 매우 좋아하고 또 자동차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크리스천이 한 분이 계십니다. 릭 핸드릭이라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14세 때부터 자동차를 너무나 좋아한 나머지 아버지의 자동차를 개조하면서 다니기 시작하였고, 또 그 주에서 엔진 수리 대회를 나가 우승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너무나 차를 좋아한 나머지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일 또한 자동차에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너무 사랑하고 또 너무 열심히 하면서 인정받기 시작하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GM, 제너럴 모터스에서 그 사람을 영입하고서 한 사업장을 맡기게 됩니다. 너무나 잘하는 겁니다. 날로 날로 부흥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GM이 더 많은 사업장을 맡기게 되면서 그는 자동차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가 젊은 나이에 인정받고 또 사업을 성공하고 번창하고 심지어 코로나19 때에 더 크게 번창한 것 때문에 많은 리더십 연구가들이 그를 찾아왔고 그가 어떻게 성공했는지에 대해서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은 무엇이냐? 수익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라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는 이 믿음 하나로 끝까지 지켜나가며 회사를 성장시킨 것이지요. 그가 회사를 나아갔을 때 또 사업장을 갔을 때 정문에서 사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뒷문으로 들어가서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 청소부, 정비사 혹은 기술자, 부품 담당자 등을 만나가지고 그들과 만나 인사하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면서 그는 꼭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존재합니다 라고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약속을 합니다. 당신이 정말 소중한 존재입니다 라고요. 그렇게 되면서 2020년에 이르게 되었고 코로나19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업장, 특별히 자동차 사업이 큰 경영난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자동차 사업장은 인원을 감원하거나 혹은 월급을 감축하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었고 심지어 파업하는 회사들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릭 핸드릭도 고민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회사에는 1만 명이 넘는 많은 직원들이 있었습니다. 또 경영난이 다가오면서 위기가 맞이하게 된 것이지요. 어떻게 해야 되나? 다른 회사들처럼 인원을 감원해야 되나? 아니면 월급을 깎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동시에 자신이 늘 말했던 것, 수익보다 당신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돈을 버는 것보다 당신이 더 소중합니다라는 이 말을 내가 지켜야 하는가? 그런 고민에 빠지게 된 것이지요. 이런 고민 끝에 그는 선언합니다. 직원을 단 한 명도 나는 감원하지 않겠습니다. 또 월급도 내가 제때 주겠습니다. 그 약속을 하고 지켜나갑니다. 어렵지요. 돈이 많이 모자르지요.
그럴 때마다 자신의 사비를 털어서, 자신의 돈을 털어서 직원들의 월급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죠. 지금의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 것인가? 지금의 이 어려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 직원들끼리 모이면서 궁리하면서 그 대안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라는 그 위기 가운데서도 그 회사는 창업 이후 가장 큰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른 회사들은 뒤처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전긍긍할 때에 릭 핸드릭의 회사는 날로 날로 번창하면서 앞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 비결은 그가 약속했던 것, 그가 믿었던 것을 끝까지 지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기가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오다 보면은 우리는 그동안에 붙잡았고 있었던 믿음 혹은 신념 혹은 그 약속 등이 우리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우리가 보기 어렵지요. 특히 코로나19 때 그래야 했지요. 우리가 위기를 맞이하게 되자, 어려움을 겪게 되자 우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것, 우리가 믿어왔던 것들이 통째로 흔들리기 시작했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붙잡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을 붙잡고 싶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붙잡고 싶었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붙잡았습니까? 이러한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붙잡았습니까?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고 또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우리 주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면서 우리는 이 어려운 시간을, 이 힘든 시간을, 우리를 흔들게 하는 이 시간을 우리는 지나왔습니다. 어떻던가요? 우리가 주님을 붙잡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던가요? 주님이 나를 붙잡았지요. 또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던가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나를 견고하게 붙잡고 있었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힘든 시간, 이 어려운 시간을 평안한 가운데 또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견고히 붙잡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을 견고히 붙잡고 있는 것은 지금 무엇입니까? 오늘 함께 나눈 히브리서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쓴 서신입니다. 이 서신이 쓰여질 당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어려운 핍박을 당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믿음 때문에 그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믿음 때문에 그들은 많은 손해를 당하고 조롱을 당했습니다. 믿음 때문에 그들은 목숨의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믿음 때문에 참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특별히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유혹이 밀려왔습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에 비해서 유혹이 밀려왔습니다. 어떤 유혹이요? 예전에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예전에 유대교로 내가 돌아가는 것이 더 내가 쉽게 사는 것은 아닐까 하는 유혹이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유대교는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종교였습니다. 그리스도교에 비해서 그들의 유대교는 안정된 종교였습니다. 믿음 때문에 핍박받거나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유혹을 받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전에 믿던 하나님 여전히 믿고 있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예수님 이 복음 내가 포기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내가 신앙생활하기 더 편할 것 같은데, 내가 살아가기 더 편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유혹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유혹을 받는 유대 그리스도인들, 지쳐있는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하세요. 뒤로 물러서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구약에 있는 수많은 말씀들, 수많은 인물들을 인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말씀들이, 구약의 많은 인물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여, 예수를 바라봅시다. 예수를 생각합시다. 예수님만이 온전하신 대제사장이시요, 언약이요, 또 온전한 제물이요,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영원한 구세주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 달라고 히브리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 3장은 출애굽기에 관련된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14절에 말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세요. 믿음을 굳건하게 끝까지 지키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견고히 잡으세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세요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확신한 것, 첫 믿음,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견고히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참여한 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우리가 견고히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시작할 때 우리의 첫 믿음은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만나기 전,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접하기 전에는 그들은 율법에 매여 죄의 종노릇하고 사망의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 때문에 죄의 사슬에 매여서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자 그들은 죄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해방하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확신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요. 첫 믿음이 바로 이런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우리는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처음에 접한 이후에 어떠했습니까? 우리는 그 자유, 주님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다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기쁨을 우리가 맛보게 되지요. 이러한 첫 확신, 이러한 첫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고 은혜에 감격하게 되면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사도 바울처럼 그들은 인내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유대교로 돌아가기 시작하려고 한 것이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히브리서 3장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지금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완고해졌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에 있는 내용은 우선 시편 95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95편에 있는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자라고 초청의 말씀을 전하면서 동시에 이전에 출애굽했을 때 그 므리바 사건, 그 마사의 사건의 그 실수를 다시 범하지 말라. 지금 오늘 우리가 그러한 실수를 다시 범하지 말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므리바와 그 마사의 사건은 과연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서 이제 그들은 르비딤에 이르게 됩니다. 그곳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마주하게 된 문제가 있는데 무엇이냐? 물이 없는 것이지요. 물이 없게 되자 그들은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다투기 시작합니다. 17장 이전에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 10가지 재앙을 그들 앞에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면서 애굽의 군대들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이 홍해 가운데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을 받기 시작했고 하늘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받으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기 시작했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들을 돌보심을 그들이 체험하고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르비딤에 이르러 물이 없게 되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서 중요하게 여기고 이 원인에 대해서 출애굽기 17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라.
그들의 마음이 완고해진 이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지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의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그것을 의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냐 안 계시냐 하면서 의심하기 시작하니까 그들은 원망하게 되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것이지요. 히브리서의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고해진 이유, 그들의 마음이 흔들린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가 그러지 아니한가라는 그런 의심을 갖기 시작했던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데 지금의 삶을 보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정말 주님이 있는 것인가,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있느냐라고는 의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들의 마음이 완고해졌는가? 어떻게 하다가 그들의 마음이 의심 가운데 빠지게 되었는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의심을 하게 되었으며, 히브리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왜 의심을 하게 되었으며, 더불어 우리는 왜 종종 하나님을, 주님을 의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이유는 우리가 바라봐야 할 목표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경주를 하다 보면은 경주하는 그 운동선수가 목표점, 그 결승점을 잃어버리거나 상실하면은 그 운동선수는 그 자리에 주저앉거나 더 이상 달리지를 않게 되지요. 그래서 운동선수에게 있어서 순위를 매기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목표점을 잃지 않고 완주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목표점을 잃으면 그 자리에 멈춰서고 더 이상 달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 목표점을 우리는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많은 것을 잃게 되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상실하게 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내비게이션처럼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거나 옳지 못한 길을 갔을 때 재탐색하면서 바른 길을 알려줘서 우리를 인도해주면 참 좋겠는데 우리의 인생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목적을 잃거나 방향을 잃으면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우리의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목표, 목적지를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우리의 첫 믿음을 견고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라봐야 될 것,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우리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이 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2장에서 말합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음을, 우리의 이 믿음의 경주를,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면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었으면 그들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다가올 때, 우리가 힘든 일이 밀려 닥쳐오고 있을 때 우리가 그 문제로 말미암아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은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늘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확신한 것, 우리의 첫 믿음을 끝까지 붙잡으시면서 믿음의 길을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라. 여기서 참여한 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보면은 참여한 자는 메토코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뜻은 이렇습니다. 함께 걷는 자, 같이 나누는 자, 동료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길을 걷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길을 걸어야, 동행해야 우리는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꽤 오래전에 BBC 라디오의 한 프로그램에서 이런 공모를 했습니다. 맨체스터에서부터 런던까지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맨체스터에서 런던까지 약 300km의 거리인데 이 거리를 가장 빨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공모를 했습니다. 꽤 적지 않은 상금도 걸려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응모했습니다. 일반 사람들도 응모했지만은 과학자들도 응모하고 수학자들도 응모하고 지리학자, 교통학자들도 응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답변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면 됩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면 됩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야지 지름길이고 최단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면 정말 빨리 갈 수 있습니다라는 다양한 답변들이 나왔습니다. 정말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답변들이 많이 나왔는데 1등으로 당첨된 내용은 사람은 정말 평범하고 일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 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친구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친구와 같이 가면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그 거리는 짧다고 느껴지다라는 것이죠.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함께 가는 것이, 친구와 함께 가는 것이 가장 빨리 가는 거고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라는 속담, 아마 들어본 적 있을 것입니다. 아프리카가 어떤 곳입니까? 맹수가 우글거리고 적과 위험이 우글거리는 곳이지요. 그런 곳을 빨리 간다 한들 위험할 뿐이고 또 정말 목숨이 위태로울 뿐이지요. 안전하게 끝까지 도착 직전까지 가려면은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가라는 그러한 뜻의 속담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혼자서는 우리는 완주할 수 없습니다. 혼자서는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어떠한 구렁텅이에 빠져 헤매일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인생은 누군가와 함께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과 함께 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 우리를 정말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 내가 비록 잘못된 길을 갈지라도, 내가 문제가 있을지라도 나를 바로 세워주고 바른 길로 안내해 줄 수 있는 분, 그분과 같이 가기를 원하시죠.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면 우리는 끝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고해진 이유, 또 그들이 약속의 땅까지 들어갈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자꾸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신가 계시지 않는가라는 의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그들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믿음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끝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이지요. 들어간 사람은 단 두 명이지요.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늘 주님과 동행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에 속해가지고 약속의 땅을 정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다가와 다시 돌아와서 보고하지요. 근데 10명의 정탐꾼들은 말합니다. 그곳 땅에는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강한 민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그들은 문제만 바라보면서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우리 나머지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동행한다, 자신과 늘 함께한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여행을 떠나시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행을 떠나셨을 때에 낯선 곳에 여행한다라면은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만약에 정글이라든지요, 밀림이라든지요, 사막과 같은 정말 위험이 도사리고 어려운 곳에 여러분들이 여행하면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 많은 것들이 필요하겠지만은 정말 필요한 것은 능숙하고 유능한 가이드겠지요. 능숙한 가이드가 있다라면은, 유능한 가이드가 있다라면은 우리가 아무리 낯선 곳을 갈지라도, 위험한 곳을 여행할지라도 걱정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이드가 나를 안전하게 이동시켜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내게 제때 먹을 것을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되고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며 또한 내게 필요한 것을 줄 것이라는 신뢰를 가지게 되지요. 오히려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오히려 오늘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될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라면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걷는다, 이 인생의 길을 함께 걷는다라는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면은 우리는 인생이 두렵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라는 시편 23편의 고백처럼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정말 위험한 곳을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믿음이 있다라면 두렵지 않지요. 오히려 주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하실까라는 기대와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지금 주님과 함께 이 인생의 여정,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의 빌 어윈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시각장애인입니다. 근데 그가 처음부터 시각장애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갔고 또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근데 그는요, 알코올 중독자였고 담배 중독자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너무나 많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다 보니까 27살의 나이에 그 두 눈이 다 실명되고 만 것이죠. 그래서 그는 심각한 우울증에 빠지고 분노 가운데 살아가게 됐습니다. 오랜 시간을 그는 방황하면서 살아가다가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싶어가지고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회라고 하는 그 AA라는 단체에 들어가서 치료받기 시작합니다. 꽤 오랜 시간 치료받으면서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의 힘을 힘입어서 그는 알코올, 술과 담배를 완전히 끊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나이가 언제냐? 49세입니다. 약 20여 년간 그는 방황했던 것이죠.
그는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앞을 보지 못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런 음성을 주었답니다. 걸으라고, 걸으라고. 하나님, 저는 앞을 보지 못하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 걸으라는 음성을 주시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음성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강하게 주시느냐? 당시 미국에서 험난하고 긴 그 등산 코스라는 애팔래치아 트레일을 걸으라고 하나님께서 강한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 애팔래치아 트레일은 약 3,500km나 달하는 꽤 긴 거리의 등산 코스입니다. 일반 사람들도 완주하기 참 힘든 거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고 그 마음을 주시자 빌 어윈은 그것을 붙잡고서 걷기 시작합니다. 혼자 걷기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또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맹인견을 하나 사서 그는 걷기 시작합니다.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자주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방향을 알 수 없고 나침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자꾸 방향을 헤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약 9개월의 오랜 시간 끝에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완주하고 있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이죠. 사람들이 이 험난한 코스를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 걷기 시작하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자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기 시작했습니다. 매스컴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완주하게 되자 매스컴에서 그에게 묻습니다. 아니, 이 길을 어떻게 걸으셨습니까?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두렵지 않으셨습니까? 그때 빌 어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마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저는 제 개, 이 안내견이 저를 이끄는 곳으로 따라갈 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저의 이 안내견을 인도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빌 어윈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3,500km라는 그 험난한 코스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나의 인생의 여정, 이 길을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길 쉽지 않죠. 코로나19 이제 끝나가지만은 분명히 우리 눈앞에는 더 커다란 장애물이 놓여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멈추게 하려는 장애물들이 분명 우리 앞에 놓여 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쉽지 않지요. 하지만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모든 장애물을 무너뜨리시고 나를 이끄시고 도와주실 분이 바로 내 곁에 계심을, 나를 인도하시는 분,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곁에 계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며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잃지 마시고 주님만을 바라보시면서 이 믿음 끝까지 붙잡으시며 인생의 여정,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